오늘날 인공지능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왜 중국 고대 삼천 년 전에 지어졌다는 시경을 배워야 할까요? 그 답은 공자의 말을 통해 찾을 수 있습니다. 시를 배우면 자신의 흥치 어림을 적절한 용어를 통해 표현할 수 있고, 타인과 함께 살면서 좋은 관계를 이룰 수 있고, 사건에 대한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고, 어, 자신의 감정을 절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부모님을 섬기는 도리, 산천초목의 동식물에 관한 풍부한 지식, 중국 고대 역사의 흥망성쇠, 바람직한 정치 행태, 위대한 성인들의 삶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날 우리들은 이상과 같은 시경의 다양한 내용을 통해 어떤 삶이 바람직한 삶인가와 관련된 지식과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점에서 볼 때 시경은 오늘날 항상 우리 곁에 두고 음미해야 될 텍스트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오늘날에도 시경을 배워야만 하는 이유입니다.